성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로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위인이 충성되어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저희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찌르며 또 예루살렘 거민으로 각각 반차를 따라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은 광대하고 거민은 희소하여 가옥을 오히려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인들과 민장과 백성을 모아 그 보계대로 계수하게 하신 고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보계를 얻었는데 거기 기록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갔던 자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와 각기 본성에 이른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이천일백칠십이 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팔 명이요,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이천삼백이십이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칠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육십칠 명이요, 아딘 자손이 육백오십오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하숨 자손이 삼백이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이요, 하립 자손이 일백십이 명이요, 기브온 사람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일백팔십팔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일백이십팔 명이요, 베다스마웻 사람이 사십이 명이요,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육백이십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일백이십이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일백이십삼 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일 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삼천구백삼십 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일백사십팔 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일백삼십팔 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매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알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 종족과 보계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저희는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도합이 육백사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이름한 자라. 이 사람들이 보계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한 고로 저희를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방백이 저희에게 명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십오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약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방백은 금 일천 다릭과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다릭과 은 이천이백만 회를 역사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다릭과 은 이천만 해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이 다 그 본성에 거하였느니라.